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쇼크 엠씨 붐이 사랑의 콜센타 이찬원 공연무를 제작진 제거해달랐다. 제작진 충격받아 반대한다. 엠씨 붐은 이찬원을 누구를 대체하고 싶어한다. 이찬원 반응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사랑의 콜센타 스태프로부터 얻은 소식통에 따르면 사랑의 콜센타 육십이 회 촬영장에서 엠씨 붐이 제작진에게 이찬원 공연 무대를 감소해달랐다. 제작진 분들이 굉장히 당황했던 것 같다. 엠씨 붐이 이찬원과 무슨 불만 있는 건가 의혹했다. 이찬원에게 연락 취해 이야기했다. 이찬원은 이를 알고 나서 미소 지었으며 두 사람 사이에 불만은 없다고 확인했다. 붐 엠씨는 광주 콘서트 참석할 때 이찬원이 지쳤고 링거 자주 맞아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이찬원 건강 걱정했으니까 이찬원에게 휴식을 권했다. 이찬원은 엠씨 붐의 마음에 감격했고 현재 괜찮다고 밝혀 사랑의 콜센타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가요계의 끝판왕 성시경 거미와 팀을 나눠 황홀함 넘치는 신들의 전쟁을 펼친다. 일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 육십이 회에서는 발라드의 최강자로 손꼽히는 성시경과 거미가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 팀을 이뤄 미묘한 신경전 속 불꽃 튀는 노래 대결을 벌인다. 무엇보다 가요계를 주름잡은 보컬의 신 성시경과 거미가 사콜에 출격한 가운데 영탁, 정동원, 김희재가 성시경 팀으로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가 거미와 팀을 이룬 팀 대결이 진행됐고 성시경과 거미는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되기 전부터 팽팽한 신경전을 펼쳤다. 거미가 우리 팀원이 진짜 세다라며 자신의 팀이 어벤져스임을 강조하자 성시경이 막걸리를 부으면 거미는 죽어요라고 강렬한 반격을 던져 긴장감을 폭발시킨 것. 이어 녹화 초반 얌전히 앉아 무대를 감상하던 성시경이 시간이 흐를수록 몸을 일으킨 채 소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자신의 팀을 열렬히 응원하는 등 스튜디오 내 누구보다 승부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 웃음을 안겼다. 과연 치열한 대결 속 우승을 거머쥘 팀은 어느 쪽일지 궁금증이 모이고 있다. 제작진은 전 국민에게 사랑받는 성시경 거미와 티오피식스가 사랑의 콜센타를 통해 짜릿한 천상의 콘서트를 선사할 것이라며 칠월의 첫날 밤 새로운 힐링 에너지를 얻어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란다고 전했다. 한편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육십이 회는 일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